나 쌀이랑 다 뿌리고 왔네.
그래, 어쩐지 여기만 계속 뭔가 쪼아요. 여기만. 아니, 여기에 누가 쌀을 버리고 왔잖아? 잠깐만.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어떻게?
그니까 뭐, 더 넣어, 더 넣어.
아, 이거 빼고.
그렇게 조금 넣었는데 그러면은 다 타지.
아, 그럼 진작 너라고 하든가.
내가 아까 넣으라 했잖아. 근데 왜?
이거 다이소에서 산 접이식. 그 쪼리식 끊어져가지고 이거 산 거. 좋았어. 나의 보금자리 완성! 엄청나. 거위털이 또 엄청 나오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근교캠핑장 중랑캠핑장을 찾았어요. 어때요? 청량하지 않나요? 지금 여름이 온 것 같아 벌써. 땀이 너무 나. 근데 여기 사람이 또 많아가지고 프라이빗하게 타프랑 텐트를 쳤어요. 오늘도 말 많이 열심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이건 너 선물이야.
뭔데?
네, 가방 저울. 가방 저울.
오.
이거 얘 여기 매달리면 내 몸무게가 나오겠지? 선물 가져가.
오, 세상에. 눈치 방치하고 있었는데. 맛있다.
제가 비스켓을 먹어보겠습니다. 어떻게? 가로로.
어떻게? 세로로. 세로는 좀 힘든데? 잠깐만. <laughs> 여기 다 좋은데 비둘기가 너무 많아. 비둘기. 오늘의 요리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laughs> 무서워 이거 좀. 털 맨날 타. <laughs> 오늘은 뭐 하죠? 아이고, 오늘은 돈가스를 해먹었기 때문에 기름을 부어. 얼만큼 부어야 되냐? 많이 부어야 될 것 같은데? 얼만큼 부어야 돼? 이거 불 자작하게 할까? 자작하게. 폭탄이 되는 건 아니지? 떡류타처럼.
응. 야, 야, 빼야겠다, 빼야겠다. 아.
잠깐만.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어떻게?
오케이, 여기다 놔, 여기다 놔, 여기다 놔. 거봐. 야, 불 꺼, 불 꺼.
어이구. 잠깐만. 이거.
그니까 뭐, 더 넣어, 더 넣어.
아, 이렇게 빼고. 아니, 온도 좀 알 수가 없잖아.
야, 나 그렇게 조금 넣었는데 그러면은 다 타지.
아, 그럼 진작 너라고 하던가.
내가 아까 넣으라 했잖아. 근데 왜. 아침에 온도 낮아지니까, 아니, 저거 넣으면 온도 낮아지니까. 뒤집어, 뒤집어.
오. 아니, 여러분, 돈가스는 해먹지 마세요. 여러분, 이거 할 때 화상 조심하세요. 기름이 튈 수도 있고 매우 위험해요. 저니까 하는 거예요. 오, 이거 잘 익은 것 같아.
아니, 뭐, <laughs> 시부리면서 해.
아니, 너무 멘붕이어서 심각했어.
뭐 심각해.
맛있겠다.
오늘 메뉴 뭐예요?
오늘은 돈가스랑 카레에다가 난을 먹을 건데요. 저번에 카레 먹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카레 2탄. 2탄 카레. 치즈 돈가스 잘라볼게요. 안에 잘 익었는지 궁금해. 오. <laughs> 치즈가 나오고 있어. 헐. 여러분 이거 보세요. 말돼? 너무 맛있겠다.
일단 여기다 넣고. 오! 치즈가 폭탄이야. 대박 사건. 말돼? 거의 이거 치즈 아니야? Wow wow wow. 난을 한번 구워볼게요. Grilled garlic naan. Garlic naan. Garlic naan. 이거까지 먹을 뻔했네.
왜 여기서만 지랄병이냐?
아, 거의 누가 먹을 거 뿌리고 갔나 봐.
아, 뭐하냐? 카레 세팅 안 하냐?
아, 뭐 지랄이야. 뭐 얘기를.
아, 이거 찍고 있잖아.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그거 뭐 하는.
아니, 뭐 멀쩡멀쩡하고 있어.
아, 지랄이야. 나 지금 이거 정리하고 있었는데.
뭘 정리 아무 생각 없이 있더만.
아, 이거 하고 있었는데 뭐 계속.
멘트 좀 하면서 하면 안 돼?
아씨, 그거 어떡해. 이건 spicy chicken vindaloo. 팔락 파니르. 뭔지 모르지만 시금치 크림. 아, 열받아.
예. 이건 뭐야?
맞나? 이거 맞나?
손을 이렇게 반대로 해야지.
이렇게?
<laughs> 반대.
<laughs> 요렇게?
그렇게 해야 될걸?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이건 통아저씨인데 거의.
줘봐, 줘봐, 줘봐. 이렇게 하면은 그 손을 반대로.
아니야. 봐봐.
<laughs> 아니잖아. 이거 봐. 야, 잘 닫아봐. 닫아봐.
그냥 먹어.
아니, 뭘 했잖아. 아, 이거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아씨! 더럽게. 자꾸 장난치는 거 아니겠지?
가자, 먹자.
응, 잘 맛있다. 미쳤네. 뭐? <laughs> 너무 맛있어. 미쳤다, 미쳤다. 이거? 여러분 한잔 하세요. 여러분, 당신의 눈동자에 tears. Tears 아니야? <laughs> Tears.
그거 한 잔.
잔인한.
이야지야야.
<laughs> 이렇게 먹었네. <laughs> 저 약간 전통 인도카레 느낌인데 저번 주에 맛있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후회 안 하는 게 스타일이 완전 다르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 이거 ASMR 해야 되는데 아쉽다. 이거 진짜 근데 한번 소리 들려드릴게요. 와, 진짜 이거 겉바속촉이라 들려드려야 돼. ASMR. <laughs> 엄청 겉바속촉이야. 미쳤어. 숟가락 젓가락 쓸 때는 자꾸 인도식으로 먹게 돼서 그런가? 손을 쓰게 되네. 이것도 약간 이렇게 먹게 돼. <laughs> 왜 젓가락 들고 있어? 짜증나게. 교양 있는 척 하지 마.
김치 먹을래, 김치.
아, 김치도 손으로 먹어야 돼. 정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정말입니다, 원래. 시에라컴의 도매 야. 짠.
아니야.
진짜 맛있어, 진짜.
응?
너무 좋아. 이 소스는 약간 카레 맛인데 좀 약해. 향이 약한 느낌? 그리고 이 소스는 좀 더 토마토 맛이 많이 나. 살짝 쑥 조그만 느낌? 이 소스가 대박인데 약간 카레 맛에 가까우면서 더 고소한 느낌? 맛있어. 아, 구수한 거 고소한 거 좋아해서 안주로 예전에 가방에 누룽지 싸가지고 다니고 그랬거든요. 그만큼 고소한 거 좋아해. 짠. 아, 햇빛이 너무. 태양을 피하는 방법?
태양을 피하고 싶. 나 쌀이랑 다 뿌리고 왔네.
맞네. 그래, 어쩐지 여기만 계속 뭔가 쪼가리 여기만. 딴 데 안 가고 우리 계속 있잖아. 왜 딴 데 안 가고?
저 봐봐. 저 하얀색도 있잖아. 저 쌀이야.
아니, 여기에 누가 쌀을 버리고 왔잖아? 위에서 자꾸 비둘기랑 새들이 여기서 엄청 서식하잖아. 미쳤음. 야, 이 정도면 진짜 흘리고 간 것도 아니고 저기다 했으면 그냥 버리고 간 거다. 그래 맞네.
근데 얘만 살짝 좀 매워.
예, 매운 거 못 먹고 맵찔이야? 근데 이거 매운 거 같지 않은데? 아, 향신료가 들어갔네 이건. 향신료 맛이 세네, 그치? 강하고 이게 제일 무난맨? 오늘은 중랑캠핑장 왔는데요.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더 이상 할 수 없을 것 같고 그냥 빨리 마무리 짓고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서 너무 시끄러워서 오늘 동네랑 볼 수 없는 것 같아요. 다 즐기러 왔기 때문에 저희도 빨리 끝내고 내일 아침 먹고 빨리 철수하는 모습만 보여드리도록. 오늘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안녕.
저건데?
한 개 더 넣을까?
자, 왜 하고
그래, 다 됐어. 그때 게 좀 많았던 것 같은데?
사서. 이건 약간 아니 물 넣지 마. 이거 완전 그거야. 아니 진짜 그 넌
아니 이게 끓면 이렇게 더 걸쭉해지는 거라니까? 무슨 안 먹어봤냐? 아니 스프 없는데 one day two day도 아니고 무슨.
원투데이인데? 어.
One day two day네.
아니 너무 했는데 근데?
아니야, 내가 할게. 아, 저리 가.
아니 이거
시에라컵이나 가져와. 거기 맞춰. 이거 왜 이래? 이거 제대로 안 했구만.
그거 하고 있어. 좀 버리고 있어.
뭘 버려? 아,
쑥.
아, 됐다. 꺼야겠네.
네.
야, 근데 이게 뜨거워.
뜨겁나?
이걸로 해. <laughs> 멍청아. 앙만또의 요리 교실. 이거 봐, 지금 엄청 걸쭉해지잖아.
그래?
응.
사진은
먹자. 맛있어. 이 나무 숟가락이 좋은 게 쇠 부딪혔을 때 소리 안 나. 긁는 소리가 나.
경양식집에서 먹듯이 교양 있게 먹. 지금 너 먹는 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 그지처럼? <laughs> 식사 5분 컷 끝. 오늘은 중랑 캠핑장에서 잘 놀고 잘 쉬다 갑니다. 다 좋은데 일단 딸을 버린 사람들 이거 보시면 혼납니다. <laughs> 또 잘 놀다 갈게요. 안녕.